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금고엄마 아니세요?
네, 금고엄마입니다. <laughs> 어, 구월 일일부터 그 예금자 보호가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늘어난다 이 얘기를 들었거든요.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좀 알려주실래요?
어, 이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 일부터 기존 오천만 원에서 예금자 보호가 일억 원으로 상향이 됩니다.
아, 그 상향되는 게 맞는 거군요.
네.
그러면은 그 궁금한 게 구월 이전에 예금한 그 금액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장이 다 되는 건가요?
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 일부터 예금자 보호법이 개정이 되니까 그 전에 뭐 오천 이상 하셨더라도 그 소급 적용해서 일억 원까지 보호받으실 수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 아, 그러면은 시점 상관없이 원금과 이자를 합쳐서 일억 원까지 보호된다는 거네요?
네, 맞습니다.
아, 그러면은 그 새마을금고도 다 합쳐서 일억 원까지 보호가 되는 건가요?
네. 어, 아닙니다. 그 새마을금고는 각 금고별로 일억 원씩 보호를 받으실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안산중앙 새마을금고에 일억이 있고 또 다른 금고에 일억이 있으시면 각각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거죠.
아, 그러면 새마을금고 앞에 명칭이 다르면 각각 보호를 받을 수 있다.
네, 그렇습니다.
그러면은 안산중앙 새마을금고는 지점이 여덟 군데가 있잖아요.
네.
그러면은 그 여덟 군데가 각각 보호가 되나요? 아니면 합산으로 보호가 되나요?
네, 합산으로 일억 원까지 보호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새마을금고 앞에 명칭을 잘 봐야 되겠네요. 명칭이 다르면 일억 원씩 보호가 되고 뒤에 지점이 달라도 합산으로 일억 원까지 보호가 된다. 이 얘기신 거죠?
네, 네, 맞습니다.
네. 그러면은 여기 그 새마을금고에서 판매하는 공제 있잖아요.
네.
그 뭐 연금도 있고 정- 장기 저축형 그 공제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 기존 예금하고 합산인가요? 아니면은 각각 보호가 되나요?
각각 보호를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새마을금고 예금 하신 거는 예금 그 보호자 일억 원까지 보호 받으실 수 있는 거고, 또 새마을금고 중앙에서 판매하고 있는 뭐 연금이라든지 장기 비과세 저축 상품 같은 경우도 각각 일억 원까지 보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은 어, 안산중앙 새마을금고에 지금 행사하고 있던데 뭐가 있어요?
지금 저희가 그 본점 증축 행사로 어, 구월 말일까지 저희 공제 상품 만 오천 원 아무 상품이나 가입을 하시면 응모권을 드리고 있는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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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구월 말까지만 응모권을 교부해 드릴 수 있으니까 그 전에 오셔서 공제 뭐 저렴하고 보장 좋은 상품이 많이 있으니까 오셔서 상담 많이 받으세요.
새마을금고가 그 공제가 이제 보험을 얘기하는 거죠.
네.
보험 상품도 있고 장기 저축형 상품도 있고 뭐 운전자 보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긴 하더라고요.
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또 봐요.
감사합니다.